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꼭 오빠라고 불러야 돼?
어. 아니, 아, 그렇게 안 불러도 되는데? 그냥 편한 대로 부르고 싶다 그래.
그럼, 그럼 호종아 불러도 돼?
뭐, 야, 어, 야, 뭐, 호종아, 뭐, 그냥 뭔가 오빠라고 부르는 거 안 좋아하는 애들 있잖아.
음. <laughs> 아, 그래? 아, 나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 오빠라고 부르는 거를.
춘향이나 템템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그냥 뭐 플레임 이렇게 불러. 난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긴 해.
그럼 나는 호종, 호종이.
어, 그렇게 불러.
<laughs>
호종님?
네?
어디 가세요?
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저 그냥 지나가고 있었어요.
아, 그거 하시려고? 그 뭐 예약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뭐, 뭐 어떤 거 예약할 수 있어요?
공포 아파트 그 예약하러 오신 건 줄 알았는데.
공포?
네.
그게 뭐예요?
공포 아파트.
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고 싶다.
그거 여기 예약하면 되는데, 어, 저기 지금 호종님이 좋아하는 그 영주님도 있고, 그 치코짱도 있는데 같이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가서.
예. <laughs> 아니, 그, 강현 씨랑 친하신 분들 아니에요?
호종님 앱이에요.
제가 어떻게 감히.
아, 아니요, 저는 근데 이미 그, 다른 또 친한 분 계셔가지고, 저 선생님.
아, 누구예요? 아, 선생님이랑 하고 왔어요?
네. 아니, 이제 예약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저도 좀 이게 파트너를 한번 구해볼까요?
그런가 보다. 아이고.
뭐, 공포 아파트 파티원, 어, 아니, 저, 근데 이게 막 혹시 제 전체 잘 안 들려요? 아무도 답장을 안 주셔가지고.
아, 네.
혹시 약간 좀 바람잡이 역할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예.
아, 네. 플레임님이랑 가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채팅 다시 한번 쳐보세요. 여기 무한 전체 채팅에. 채- 쳐주시면 제가, 아, 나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네. 이렇게 해야겠다.
아, 내가 같이 하고 싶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아, 플레임님 저랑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냥. 어.
아, 호종님 바로 나오는데요?
어, 아니, 근데 저, 저분은 좀, 저분 좀 무서워.
저요? 왜요? 왜 무서워요?
저분은, 아, 몰라, 몰라요. 좀 살짝 무서워가지고. 극복 못했어요.
보고 못했다고요?
약간 저한테 하신 말 아니신 것 같은데? 아, 울프야, 너는 짝고 해야 될 듯 여기 얘기하셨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호종님한테 저요한 거예요. 아, 왜 또 인프피스럽게 보시지?
아니, 저분 누군지 아세요?
아니, 그, 잘, 강진님 아니에요?
네네. 그럼 강현 씨는 제가 물어볼게요. 강현 씨, 강, 강진님이랑 갈 수 있어요?
가면 가죠? 아니, 뭐, 못할 게 뭐가 있나요?
아, 그래요?
아, 실제로 한번 뵀었어요. 그리고 예전에 트위치 장례식에서 목례만 했습니다. 목례만. 예.
<laughs> 아, 그러면 한번 용기 내볼까요?
안녕하세요, 이것만. 어, 하시면 되죠. 왜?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뭐, 아니, 대화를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아니, 대화해봤죠. 근데 약간 좀 뭔가 그 냉랭한다고 해야 되나? 좀, 어, 차갑다고 해야 되나?
아, 약간, 그 리액션이 이렇게 좋지가 않으세요?
좀, 아니, 그냥 좀 약간 냉랭하고 좀 차갑다고 해야 되나? 좀 그래서 무섭다고 해야 되나? 음.
아, 아, 그래요? 어, 저는 근데 성격은 뭘, 아예 뭐, 대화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음, 네. 해...
호종님은 근데 강진님한테 그 저요 하셨는데, 아니, 근데 대답을 하셨는데 귓속말 안 한 것도 예의가 아니잖아요.
<laughs> 아, 그럼 강현 씨는 그 대답하시면 다 귓속말 해요?
저는 대답, 당연하죠. 물어봐 놓고 대답만 딱 보고 그, 어?
아,
답장만 듣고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저분이었으면은 진짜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연락해볼게요.
아니, 자기가 물어봐가지고 대답했는데 왜 바람 맞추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자기가 하자고 해놓고 저요 했는데.
공포 아파트, 뭐, 뭐라고 보내볼까요? 공포 아파트 하시나요? 혹시라도 저한테, 아니, 저한테 답장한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하시나요가 아니라 뭐 저요라고 했는데.
약간 뭐, 긴 말을 실수했다든지, 뭐, 일단, 일단은 뭐, 뭐, 뭐 하세요?
아, 뭐, 뭐 하세요, 근데? 아, 진짜. 아, 진짜.
뭐 하세요? 아니, 아니, 본인 뭐 하시냐고요, 지금 본인이.
아니, 주, 주무세요라고 물어볼까요?
아니, 나 미치겠네, 진짜. 뭘 주무세요야.
어, 공포 아파트 하세요?
아니, 사람 뭐지?
좋아하세요? 공포 아파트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볼게요.
네. 아니, 공부도 좋아하세요가 아니라 제가 예약 뭐 해놓겠습니다, 강진. 이렇게 말하든가요.
어, 어, 이거, 와, 완전, 아니, 완전 리더십 있는데요?
근데?
약간.
아니, 리더십이 아니라 이 채팅창에 하자고 해놓고 저, 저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예약해야 될 거야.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리더십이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강현 씨가 상남자네. 약간, 강, 강현 씨가 약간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뭐, 제가 예약할게요.
아니, 상남자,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이게 의사소통이 되는 인간이라면 다들 이렇게 행동을 해요.
가시죠. 이래요.
아니, 하실 분 해가지고 저요 해가지고 네, 예약하겠습니다. 이게 뭐 남자, 여자가 어딨어, 여기에.
그러면, 그러면, 보냅니다. 진짜, 진짜 보냅니다.
아직도 안 보냈어?
<laughs>
아니, 근데 호종님은 뭐 에겐 남이 아니라 그냥 에겐 연대요?
네. 아, 진짜.
아, 에겐 연대 이 사람?
<laughs> 진짜 보낼게요.
아니, 이제는 자기가 저거에 대답했는지 까먹으실 듯?
네. 아, 그러니까 까먹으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일단 물어봐야겠다. 연락했어요. 어? 아니, 답장 왔어요. 일단 예약되면 가실래요? 이렇게 물어본다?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아니, 이렇게 보내면 되는 거라면. 내가 안 한다고 했지! 내가 안 한다고 했잖아! 내가 안 한다고 했지! 어? 어, 뭐, 이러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막 sweet하게 하겠답시나고 그러지 말고 약간 시크하게 답장 안 하고 나중에 딱 예약될 때 긴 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플레임 오빠다. 오빠 뭐 하고 있어? 야, 구했어? 갈 사람?
어, 강지님.
어떤 년이 할라 했는데 어, 강지 언니구나. 오케이.
네, 좀, 나 좀, 나 근데 강지님 조금 무서워.
왜?
좀 뭔가 냉, 냉랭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강지 언니 개 잘하고 오빠 개 못할 것 같은데?
아, 아, 또 눈치, 눈치 보이겠네?
아, 언니? 아, 언니래. <laughs> 미안. 잘못.
아니, 나한테 언니라고 한 거야, 너 방금?
오빠. 아, 잠깐만.
아니, 너 나한테 방금 언니라고 한 거야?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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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너, 내 코스염 보여줘?
오빠, 에이, 오빠지, 오빠. 오빠 다리 털면 봐도 오빠 같아. 아, 스틸,
어, 선생님, 저
그니까,
어,
왔어요. 오래
어, 아니, 강현
네, 어,
기다리셨나요?
씨 멋있다, 진짜.
안녕하세요.
아니, 호종님.
네.
호종님, 그, 아까 말씀하셨어요.
아, 저 예약해도 돼요?
공포섬 예약하시나요?
공포섬 저랑, 저랑 우이님이랑 예약해주세요.
저요?
네.
저는 예약이 불가능합니다.
솔직해져요. 가고 싶잖아요, 저랑. 아니, 고개는 도리도리 하고 있지만 몸은 가까이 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멀어졌습니다.
아, 우이씨 이게 솔직하지 못한 사람이네. 뭐, 몇 번 정도 찾아오면 돼요.
이천 번 정도?
아니, 근데 이천 번 전에 이미 넘어올 것 같은데.
그러면 꺼짐하고.
탔어요.
이 과목 한마음 과목은 분리는 공간 정보를 보고 문제를 해결해 파감목하라고 한다. 아, 이거 잠깐만. 그럼 서로 뭐 긴말로 보내줘야 되는 건가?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디?
제가 여기 위에 버튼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
네.
뭐 한번 눌러볼 테니까 뭐가 작동되는지 봐주세요.
네.
저, 저, 저 섬 나오래요.
어, 나가라고요? 나, 나가요?
네, 나오래요.
어, 어, 다 깼는데?
일단 약간 아마 도와주실 거예요.
아, 여기로 복구해주겠지?
네.
아니, 이거 몇 시, 이거 두 시간 했다고요? 윙드보다 더 오래 했는데?
어, 호종님이 아이큐가 백사십이에요?
아니, 어릴 때 그랬어요.
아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서른, 저 구십이 년생이에요.
아, 구십이 년생. 말 편하게 해야 하세요.
<laughs> 아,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구십사 년생, 개띠.
아, 그래요? 그러면 뭐라고, 뭐라고 불러야 되죠?
네. 그럼 같이 편하게 할까요?
네, 편하게 하죠? <laughs> 어, 어.
그래, 그래. 안지는 좀 됐잖아, 그래도.
그, 그렇지? 언제 처음 봤지?
그건 기억 안 나.
폴가이즈인가?
아, 그러네. 폴가이즈 때 우리 같은 팀 했구나.
아니, 기억, 까먹었구나.
그 플레임님은 조금만 조용해 하시면 그 팀원이 무조건 일 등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래되긴 했어.
<laughs> 아니, 아니, 그때, 아, 그때 얌얌님하고 같은 팀 했지. 그때 일 등 했잖아, 우리.
너, 너가 게임 잘하고 우리 둘이 존나 시끄러워가지고 혼나잖아.
아니, 근데 내가 무서워? <laughs> 아니, 사람들이 그런 말이 있더라고.
<laughs>
플레임이 너 무서워한다.
아니, 근데 나만 무서워하지 않지 않나?
아, 근데 요즘에는 무서워하는 사람 좀 덜하긴 해.
요즘에는 별로 없어? 예전엔 많았어?
뭐 예전엔 많았어. 욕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 욕을 많이 해서? <laughs> 아, 요즘엔 욕 많이 안 해?
아니, 다른 이유가 있어?
아니, 아니, 그 다른 이유 없는데?
어, 근데 왜 자꾸 웃어? 아니, 무, 아니, 왜 무서웠는데, 내가?
아, 뭐랄까, 어, 좀 뭔가, 어, 무섭다라는 말 자체의 그 느낌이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 좀 뭔가 냉랭하다?
음. 우리 실제로도 봤잖아. 아니, 실제로도 봤잖아.
아, 실제로 봤지? 아니, 내 실제로도 그 말 했잖아.
응, 그래. 실제로 뭐라 했어? 기억나? 그때 뭐라 했는지?
강진님 방송에서 보면 좀 약간 되게 막 차가워 보여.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실제로 봤을 때 안 무섭다 하지 않았어?
아닌가? 실제로 봤을 때는 별, 그 뭔가 안 그렇긴 했어. 아, 그게,
근데 왜 방송만 오면 자꾸 무서워해?
아, 아니, 약간 뭔가 무서워하면 안 되는 거지?
<laughs> 아니, 뭐지? 아니, 왜 무서워하냐고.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고. 왜 무서워하는데?
아니, 뭔가, 아니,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어.
뭔가 그 냉랭함, 그 싸함, 장난을 쳤다?
싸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뭔가 장난을 쳤다? 근데 뭔가 반응이 없어. 그러면 약간 뭔가, 음, 어, 약간 그런 느낌?
아, 반응이 없어서.
음, 반응이 없구나. 음, 아니,
아, 아, 근데 그거는 원래 그래.
아니, 좀.
시끄럽다는 게 아니라 시끄러운 걸 안 좋아하기는 해, 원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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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시끄럽다는 게 아니야? 어, 시끄럽다는 게 아닌데.
아니, 그때 그래서, 그때 얘기했잖아, 솔직하게. 집중 안 된다고.
<laughs> 아, 그치. 이제 일 등을 해야 되니까.
근데 뭐, 고마웠어. 덕분에 상금 이제 기분 좋게 받았으니까.
약간 내가 좀 승부욕이 있어서 그런가 봐.
아니, 근데 멋있어. 나도 승부욕 있어서, 음, 이해해.
아무튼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무서운 사람 아니구나.
그럼.
그러면 이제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지?
아, 근데 이렇게 말을 더듬어?
아니, 내가 원래 근데 좀 말을 좀 더듬어서 말을 막,
아니, 말 더듬지 않던데 다른 사람하고 말하는 거 보면?
아니, 말을 막 되게 수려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꼭 오빠라고 불러야 돼?
어. 아니, 아, 그렇게 안 불러도 되는데? 그냥 편한 대로 부르고 싶다 그래.
그럼, 그럼 호종아 불러도 돼?
뭐, 야, 어, 야, 뭐, 호종아, 뭐, 뭐.
음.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그런, 어, 왜?
아니, 그냥 나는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이라서.
어. 아, 아메리칸 스타일.
약간 아메리칸에서 two years 살다 왔어.
아, 프리하구나.
그냥 별말 안 하긴 하는데, 특히 여자애들은 그냥 내가 뭘 말 안 해도 알아서 그냥 말 편하게 하는 애들도 있던데?
음.
뭐 예를 들면 춘향이? 그냥 뭔가 오빠라고 부르는 거 안 좋아하는 애들 있잖아.
아, 그래?
그래서 춘향이나 템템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그냥 뭐 플레임 이렇게 불러.
아, 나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 오빠라고 부르는 거를.
난 그런 거 전혀 생각 안 쓰긴 해.
나는 호종, 호종이.
어, 그렇게 불러? 아니 뭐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어?
<laughs> 어.
종우한테 오빠라고 불러?
아, 종 오빠는 오빠라고 부르지.
아, 왜? 오빠 같아?
아, 뭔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아, 그런 느낌.
어. 근데 호종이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벌써 먹었네.
어, 음.
아니, 편한 대로 해. 근데 나 별로 상관없긴 해.
뭔데? 엠비티아이?
나?
어.
나는 엠비티아이를 안 믿는 엠비티아이.
그래서 뭔데?
나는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 아니면 아이엔에프피인 것 같은데?
씨에프피만 아니면 돼. 그 인프피를 싫어하는 이유는 딱 하나야.
응.
자존감이 낮은데 자꾸 그거를 알려줘.
어.
그래서 말을 해주면, 좋은 말을 해주면 응 알겠어 하고 한 진짜 삼 일 뒤에 다시 와서 또 얘기해.
어.
그게 짜증나.
아, 그니까 밑빠진 독처럼 계속 온다는 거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고민 있다 하면 그냥 들어주고 뭐 위로 같은 거 전혀 안 해주고 그냥 그렇구나.
그냥 들어만 줘?
음.
쓰레기통이 돼주는 거네?
그치, 뭐 그렇다면 그렇긴 한데 사실 귀에 안 담아서.
아, 한 귀로 들리고 확 듣고 한 귀를 흘리는데 그 사람이 그걸로 또 위안이 됐다면 뭐 만족한다.
음. 아, 이제 어, 끝!
오! 와, 진짜 이거 너무 힘들었다. 야, 이거 너무 힘들었다. 우리 몇 시간 했지, 이거?
아니, 귀신의 집도 한다며.
어, 근데 오늘 안 될걸, 그건?
그니까. 귀신의 집 내일 할 거야?
음. 어.
내일 몇 시에?
난 일곱 시부터 할 듯?
일곱 시? 오케이. 그럼 내일 들어올게.
오케이. 어, <laughs> 매일매일 이거 서버 다 완주할 거야?
어, 할 수 있을 만큼은 할 것 같아.
뭐 일 없으면.
어,
아니, 뭐 애들 그 약간 소속 스트리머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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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죠?
또 이제 가끔 막 케어해주고 그러지. 케어해달라고 할 때?
아니, 딱 봐도 이제 좀 안 좋아 보인다 하면 그냥 전화 걸고 얘기,
<laughs> 아, 예를 들면 뭐 오늘 방송하는데 좀 우중충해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고민 있어 보이고.
어, 그런 느낌보다는 그게 딱 보여, 그냥.
어.
어, 아까 이게 좀, 이렇게 애들을 오, 오래 지내다 보면 그런 게 딱 느껴져요. 그런 기운이. <laughs> 뭔가 애들이, 아, 이때쯤이면 얘가 참, 얘가 좀 고민이 많을 시기겠구나.
아, 아, 예.
왜냐면 방송인들은 고민을 해도 항상 고민이 생기거든.
음.
음.
인프피인 애들은 똑같은 얘기 삼 일 후에 또 와서 얘기하고 막 그래?
음. 음.
<laughs> 아, 그래서 인프피를 이제 그런 부분에서 선호하지 않구나.
이제 이제 그 화남의 종류가 있는데 내가 화를 진짜 많이 낼 때가 있어.
지금도? 아, 그러니까 최근에도?
그러니까 막, 응, 나는 이제 똑같은 얘기 계속하면 화내. 아까 예를 들면은 아니 잘 되고 있는데 잘 하고 있는데 자꾸 막 자기가 능력이 부족한 것 같다, 뭐 재능이 없는 것 같다.
아, 뭐, 어, 음, 음, 어, 어,
난 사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 비틱하는 건가?
어,
이 생각이 들거든? 근데 이제 다 아무도 자기한테 못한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자꾸 못한다 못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막 짜증이 나는 거야.
어, 어,
그거를 내가 뭐 백날 첫날 이야기 해봐야 듣지도 않고 하니까 이제 그러면 안 뽑았다니까?
어,
이러면서 이제 안 뽑았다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도 이제 씨알도 안 먹히잖아?
어, 어. 아, 씨알이 안 먹혀. 그냥 칭찬을, 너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럼 어, 어 해도 네 알아서 해 이래. 그냥.
아, 그렇구나. 그런 경우도 있긴 하겠다.
음.
그리고 뭐, 알아서 또 잘하는 거 아니야? 그때만 좀 그렇게 말하고. 주기적으로 찾아와서 또 반창고 붙여줘야 되는구나.
음. 약간 케어 많이 받는 스타일이야?
나, 아니, 나는 완전 뭐, 그냥 사철나무지. 선인장이지.
절대 안 그럴 것 같아.
왜?
약간 갈대 같은 사람일 것 같은 느낌? 좀 잘 흔들리지, 사람들한테.
뭐, 잘 흔들리고 막 예를 들면 감정 기복도 좀 있고, 완전,
어. 그리고 좀 고집이 있을 것 같아. 약간 쓸데없는 고집.
<laughs> 어, 쓸데없는지는 뭐, 그건 잘 모르긴 하네.
음, 그게 인프피 특이야.
음, 아니, 그, 인프피들이 보통 쓸데없는 고집이 좀 있었어?
응.
나, 나는 뭐, 인프피는 아니니까 별로 해당되는지는 잘 모르겠다. 너, 아까 솔직히 좀 답답했냐, 처음에?
아, 건피해줘?
하나하나 대화해볼까? 그 처음에 좀 답답했어? 나는 약간 너가 답답할까봐 조금 내심 무서웠어.
<laughs> 왜 결국에 무서웠어로 돌아오는데?
너가 뭐 의도하는지 뭐 의도하지 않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기분이 들었.
음. 음. 그냥 애초에 그냥 내 눈치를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런가?
근데 어떻게 같이 하자고 손을 들었대?
그러게 용기를 내봤어. 약간 사람들이 극복해보래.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막 너가 되게 무섭다 이렇게 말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내 반응을 보면 사람들이 알잖아. 예를 들면 뭐 어떤 서버에서 뭐 누가 내가 막 사람들한테 막 놀고 있는데 예를 들면 막 만화처럼 장난치고 있는데 갑자기 너 너가 전화를 받아.
어, 응,
그럼 이제 막 내가 굳어버리는 걸 사람들이 보고 이제 알잖아.
응.
그런 거 예를 들면.
아, 예전에 복로도 때 그랬던 것 같기도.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가 너에게 느끼는 그 태도 감정 같은 걸 사람들이 아니까 내가 채팅을 쳤을 때 사람들이 너, 네가 한다고 하니까 헉 이러는 거야.
응, 어.
그래서 내가 뭐, 어, 어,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극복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극복은 좀 돼?
아, 근데 극복한 거 같아, 살짝.
아니, 딱히 막 그렇게 무서운 사람은 아니야. 나도 내가 내 다시 보기 보면 느끼거든. 내가 아, 좀 말수가 차갑구나, 라는 게.
근데 너가 약간 의도한 거일 것 같아.
그냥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거야. 그냥 평소 말투야.
성격이.
아니, 성격이 안 좋다는 거야, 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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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진짜 그런 거 아니고. 아니, 그런 거 진짜 아니야.
어.
아니, 근데 나는 좀 약간 멋있는 것 같아.
어. <laughs> 갑자기?
아니, 왜냐하면, 아니, 왜냐하면, 뭔가, 이제 요즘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되게 막 눈치 많이 보고 좀 솔직하지 못한 경우도 있는데,
어. 음. 음. 아니야, 오- 요즘에 오히려 눈치 안 보지. 싫은 거 싫다, 좋으면 좋다. 얘기하고 하는 게 낫지 않나.
너 완전, 어, 너 완전 테토녀인 것 같다.
그런 거 하나도 못 말하면, 음, 에겐남이야?
아니, 나 완전 테토녀이지.
전혀 안 그래 보여.
난 뭐, 턱수염 보여줘?
아, 수염으로 약간 배틀하자 뭐 이런 느낌인가?
나 완전, 음, 다리털도 있고.
어, 다리털 나, 나도 있어.
어? 무성해?
아니, 무성하진 않아.
그래? 난 저번에 워터밤 갔다가 애들이 막 놀랬어, 다리털 많아서. 완전, 완전 테토남이야?
아, 그렇구나.
음,
옛날에 그 롤 한참 할 때, 그때 주변에 근데 남자인 친구들밖에 없었거든?
음.
그, 여자인 친구들은 거의 없었었던 거.
여자인 친구들은?
근데 이제 그 가끔씩 토가방에 이렇게 있으면, 어, 강지야, 뭐 같이 게임 돌려줘? 이러면은 옆에서 버릇 나빠져, 씨발, 안 돼! 뭐 이러면서 애들 막았었어.
음.
그래서 나는 그 듀오라는 거를 거의 안 하고 살아서 모든 게임을 혼자서 해.
<laughs> 음. 어.
솔랭밖에 안 해, 나는. 나는 약간, 그래서 발로란트도 혼자 많이 하고, 배틀그라운드도 혼자 많이 하고, 모든 게임을 거의 혼자 많이 해.
신기하다. 어. 약간 독립심 있고 자립심 있는, 독립심 있는 여전사, 냉철한 여전사.
어, 나, 음. <laughs> 왜 여전사로 가?
나랑 좀 비슷하다. 나도 막 듀오 같은 거 해본 적 거의 없었거든. 나는 근데 뭔가 프로게이머 할 때도 그냥 혼자 하는 게 좀 편하다고 해야 되나? 같이 하면, 나 같이 하는 게 좀 제일 싫었던 이유 중 하나가 우리 좀 어리잖아.
음.
방송하잖아. 그러면 시청자들은 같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
아, 맞지. 아무래도 같이 하는 거 되게 좋아하긴 하지. <laughs> 나는 근데 게임하다 집중하면 말을 안 하니까 사람들이 같이 하는 거 좋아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오디오 대신 채워주니까.
어, 일단 나는 게임 이기는 게 더 중요해. 질게임 해야겠다 하는 날은 말 많이 하고, 이기고 싶다 하는 날은 말이 좀 없어.
그러면 너가 좀 이기고 싶은 날에 팀원들이 좀 막 시끄럽거나 뭐 잘 못하고 그러면
폴가이즈 때 봤잖아.
막 일단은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살짝 눈치를 줬는데 좀 약간 냉랭하게 냉랭한 태도를 유지해서 눈치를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치를 채지 못하면 이제 바로 한마디.
<laughs> 경험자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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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사실 그때 폴가이즈 이게 음,
야밥님이 시끄러웠어, 내가 시끄러웠어?
아무래도 호종이가 시끄러웠지. 음.
아니 그럼 어, 비율이 어, 어느 정도인데?
칠 대 삼?
아니 그 정도였다고? 유광기운 넘치는 거.
그때 누가 무관이 있어갖고 그거를 깨주고 싶어서 진짜 집중해서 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때 이겼잖아, 우리.
야, 너 뭐 대단한 일 했다 너 진짜. 부럽다. 게임 잘한다. 대부분의 게임을 잘하네? 너 내가 봤는데 윙드 아일랜드나 막 이런 섬 같은 거 돌아다니니까 랭킹에 있는 것도 몇 개 있던데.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음.
첫날에 내가 윙드 아일랜드 삼 갔었는데 그때 너 있었어. 너랑 피닉스박 있었어.
어, 맞아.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뭐, 얼마나, 깨- 얼, 몇 시간 만에 깼어?
왜 몇 시간이냐고 물어봐?
<laughs> 아니, 그냥.
걸려서
몇 분이, 몇 분이야?
구십 분.
구십 분? 오, 빨리 깼네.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어려운데.
새끼 게임 개 못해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이제 인프피의 약간 피해망상.
너 그렇게 생각하잖아. 아니야?
그렇게 생각 안 해. 아니 근데 아니 왜 아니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아, 피곤하지 않아? 아, 내 쟤가 나 못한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쟤 이미 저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글쎄? 그렇게 생각해본 적은 없어.
그래? 그 상대방이 피곤해.
어. 아, 네. 방금 피곤했어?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막 약간 남들이 나 어떻게 생각할지를 생각하지 마.
알겠어? 금방 이제 막 나가 막, 막 막무가내로 나가.
음.
그냥 막 갚아요 그냥. 하대로 나갈 거야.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제 막 진짜 망나니처럼 하면 안 되고.
나 뭐 그냥 왜 이러냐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신경 쓰지 말라고 했다고.
음.
누가 강지가.
아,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어, 이런 스타일 오랜만인데? 아니, 하루 종일 무섭다고
이제 뭐,
호종이도 카오스에서 보리를 보면 못 참았는데 잘한다면서.
피해 다녔다며. 오늘, 오늘, 그래서 그 무서운 걸 깨려고 손 든 거라며.
뭐 너밖에 없기도 했고 내 말에 대답해주는 사람.
음, 음, 잘했네. 그래서 <laughs> 오늘 또 말도 트고 친해졌네.
근데 말, 나 내 상상도 못했어.
음, 뭘?
<laughs> 이렇게 말 트고 약간 속에 있었던 얘기를 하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
어.
이게
근데 난 생각보다 좀 이미지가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달랐어.
내가? 왜?
좀 지금 얘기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찐따다.
<laughs> 아니, 생각보다 너무 찐따라고? 아니 컨셉이야 컨셉.
음, 또 이걸로 또 구멍, 땅구멍 파봐, 아주.
아니 컨셉이야 컨셉.
그럼 이거 끝나고 사람들한테 나 진짜 찐따 같아 보였어? 이렇게 막 물어보지 마.
아, 절대 그런 성격 아니야. 나 뭐 그런 성격 막 그 뭐 구구절절 그런 얘기는 뭐 일절 하는 사람이 아니야.
음, 음, 음.
너 뭐 사람 되게 이상한 사람으로 세- 생각한다?
이게 좀 몇 마디 나눠보면은 그 사람에 대한 약간 성격이 이런 거나 좀 파악이 되지 않아?
어, 되는데?
그니까. <laughs> 나도 파악이 돼서 말해준 거야.
아니 너가 모든 걸 다 파악하고 있는 건 아니야?
음. 아, 모든 걸 알 순 없지.
음.
너가 살아온 인생을 내가 모르는데.
파악 개빠르네.
어.
근데 이제 그 몇 마디 몇 마디 할 때마다 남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듯한 느낌? 그게 되게 안 좋은 거거든. 본인한테 안 좋은 거야.
음.
남한테 안 좋은 것보다.
음.
그런 거 생각하지 말라고.
알겠어. 꽤 썩 괜찮은 의견인데?
<laughs> 아니, 말투 왜 이렇게 어색한데? 아니, 극복한, 극, 극복한 거 맞아?
하나도 안 어색한데? 극복했,
아니, 내가, 내 친구들하고는 막 그- 이렇게 대화 안 하던데 왜 나랑 대화할 때 약간 로보트가 돼가지고 막, 아, 아, 아닌데?
완전, 완전, 완전 극복했는데?
막, 아, 그런 것 같아?
완전 극복했는데?
약간 이렇게 말하잖아, 지금.
아니, 그냥 그런 척 해봤어, 한번.
응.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냥.
응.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근데 나 근데 방송에서 생각보다 말 트고 지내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 요즘에 느끼는 거는 한국 사람은 반말을 하면 빨리 가까워지는 것 같아.
어, 어, 어. 아, 아무래도 좀 편하게 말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신기하네.
<laughs>
왜 웃어?
내가 내 채팅창도 보고 너 채팅창도 보는데 반응이 존나 웃겨.
어떻게 다른데? 어.
너 채팅창은 뭔가 아, 휴, 간장 쓰레기통 될 뻔했네.
어.
막 약간 <laughs> 이런 분위기였고 내 방은 약간 이제 사람들이 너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 어, 어,
플레임 방송 자주 봐? 막 약간 이런 느낌?
어.
음.
아니 뭐 이제 오며 가며 아니 뭐 서버 같은 데서도 많이 만났으니까.
약간 그래도 오래 봤는데 나름 말투고 친해져서 좋다.
근데 어, 어 나도
처음 만났을 때 실제로 봤을 때 너 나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
어 뭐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잘 웃으시네요, 강진님 이랬어.
아, 기억났어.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말했다는 것은 실제가 방송에서는 방송에서 만났을 때는 안 웃었다는 뜻이구나. 어, 그런 거 같아.
그치?
잘 안, 잘 안 웃으니까.
근데 처음 보는데 정색을 하고 만날 순 없잖아.
아니, 웃을 줄 아는구나. 나 너랑 같이 있으면 너가 웃는 거 거의 못 봤어.
어, 뭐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랑 얘기할 때, 나랑 얘기할 때 괜찮아.
<laughs> 뭐래?
나랑, 아니, 나랑 얘기할 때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이때까지 진짜 몇십 번 만난 거에 몇백 배는 얘기한 거 같은데?
음,
오늘 방금 얘기한 게.
오케이. 고생했어. 내일 보자.
보냈어, 내보자.
아, 내일, 아, 근데 나 내일 못 올지도? 그냥 다른 사람이랑 해야 될 수도 있어.
그래, 뭐.
내가 만약 아홉 시까지 안 오면 다른 사람이랑 해. 나 내일 휴방이긴 해.
혹시 오늘 그거 풀면서 좀 답답하네 막 느껴서 피하는 건 아니지?
그, 어, 어. 아, 또 찐따, 찐따 같은 생각하네, 또. <laughs> 그런 생각 안 해, 나는.
어, 알겠어.
음, 테토남이라며.
아니,
말했지. 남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 신경 쓰지 말라니까.
채팅, 채팅 한번 읽은 거야.
그래?
그냥 채팅 한번 읽었어. 소통 해야지, 방송인이니까.
그런 채팅 없었대. 왜 거짓말해.
그러면 아홉 시까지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
오케이, 알겠어. 잘 자.
어, 음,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 굿나잇.
아니, 근데 내가 사람이랑 얘기를 너무 안 했나? 나 이렇게 대화해본 거 코레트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 아니, 근데 나도, 아니, 사람들이랑 그냥 말을 놓을 수 있는 사이인데 말을 안 놓는 사람이랑 말을 좀 놓을까? 아니, 말 놓는 게 뭔가 한국인은 말 놓는 게 훨씬 나은 것 같냐? 오늘 방금 느꼈어.